맞아요. 제 또래 친구들과는 달리 많은 책임을 지고 있어요. 친구들과 어울릴 시간도 없어요. 하루 종일 집에 붙어서 엄마를 돌봐드려야 해요. 솔로몬제도는 전 세계에서 이형 당뇨병 발생률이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지역 내 입원 환자의 60%가 이 질병에 해당합니다. 환자들은 병이 진행되면서 신체 부위를 잃고 또 시력을 잃기도 합니다. 현재 이 질병에 해당하는 환자들의 80%가 신체 부위에 대한 절단 수술을 경험했습니다. 처음엔 발목이 따끔거리는 정도였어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통증 부위가 점점 커지더라고요. 병원에 갔더니 당뇨병이라는 거예요. 어느 날부터인가 다리를 쓰지 못하게 됐어요. 다리 부어 걸을 수가 없었어요. 발가락을 잘라야 했고 균형을 잡기 어려워서 더 힘들어졌어요 2014년부터는 눈도 잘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눈이 어두워서 집안일은 제가 도맡아서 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엄마를 돌보고 엄마 대신 어린 동생들도 챙기고 있어요. 실제적으로는 제가 이 집안의 엄마인 거죠. 가끔 이 책임이 너무 버겁다는 생각도 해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죠. 델리타처럼 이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이형 당뇨병으로 인해. 발가락을 잃고 시력을 잃고 결국은 생명을 잃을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재림교회는 이 딱한 사정에 주목했습니다. 재림교회 보건부와 아드라는 만개의 발가락이라는 이름의 공중보건사업을 기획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비극적인 질병으로부터 사람들의 생명을 지켜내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번기 10세째 안식일학교 헌금의 일부는 남태평양지회에 만개의 발가락 사업을 위해 사용됩니다. 또한 통가섬의 호프 방송국 건립과 다니엘과 새 친구의 모험 애니메이션 제작에 사용될 계획입니다. 성도 여러분, 남태평양 주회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